장어, 장어를 어떻게 해요? 장어탕?
장어탕?
음, 대충 한번 얘기해 주세요.
뭐 장어를 그 레시피에 나오고 인디
음, 그 전문가가 얘기해 주는 게 낫죠.
그 전문가들이 이야기해 주네. 나는 그냥 장어탕을 어떻게 끓이냐면 그 실가지로 넣고 끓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뭐 저거 무좀 무좀 삐지 넣고 끓일 수도 있는데 얼른 쉽게 실가지 끓이 넣고 실가지 배추 실가지 사다가 매 실가지를 좀 얘를 주물러 주물러 갖고 좀 뭉개가지고 썰어 가지고 그거를 거석에 배추 쓸가지 있잖아.
갈아불어? 음, 음. 배추 실가지가 뭐예요?
그 시, 시래기다 그래야 된가?
시래, 시래기? 아, 시래기.
예, 그게 맛있어. 그래서 그걸 해갖고 거기다가 이제 그걸 된장을 된장을 조금만 걸러요.
음, 음,
아, 된장을 좀 많이 해. 시래기에 국 끓일 때는 조금 된장을 나시 해가 많이 해가지고 너무 많이 하면 짜고 어느 정도 해가지고 그거를 매 끓여.
음,
약한 불에다가 끓이면서 그게 끓어나면은 장어를 갖다가 이제 손질해놨다가 장어를 딱 넣어.
음, 음,
장어를 해갖고 또 끓여.
음,
끓여가지고 거기다가 뭘 넣냐? 고추, 매운 고추 하나 송송 썰어 넣고 마늘 다지 넣고 그 땅콩가리 있어 냉장고에.
음, 음, 음,
땅콩가리 그거 조금 넣고 간을 맞추면 돼.
음,
이제 만약에 그거 좀 싱거우면 된장이 작아 싱거우면 소금을 좀 넣어. 장을 넣지 말고.
음,
그래가지고 뭐 고춧가루를 이제 타고자 하면 고춧가루 좀 타고 안 타고자 하면 그냥 먹고도 되고 그러면 되지 뭐.
음, 음, 음. 아, 그럼 끝이에요?
음, 그러면 끝이야.
간단하네?
어?
간단해.
어, 간단해.
그러면 그 뼈는 어떻게 해요?
근데 좀 매 끓여야 돼.
장어뼈.
아, 뼈를 처음에 뼈를 끓이면 더 좋지. 뼈가 있다면 뼈를 끓여갖고 뼈를 매 끓여갖고 육수를 빼고 뼈를 건지버려야 돼.
아, 그런 거예요?
어,
처음에 장어 손질할 때 절반으로 썰어가지고 뼈 안 걷어내요?
응. 뼈를 걷어내야지 그러니까. 그래갖고 그 뼈를 먼저 끓여. 뼈가 확실히 들어간 게 맛있대.
아, 아, 뼈랑 대가리랑 먼저 끓여, 대가리도 끓이고,
어, 어, 어. 그래갖고 이제 어느 정도 육수가 나오면 건져 버려버려 이제 채반으로 건져갖고. 그래.
그거랑 끓이면서 된장도 같이 끓여라.
어, 된장, 어, 그래.
처음부터.
실가지고 같이 된장하고 끓여. 음, 그래가지고 하면은 먹으면 되는 거지 뭐 별거 있단가.
아,
좀 매 끓여야 돼. 근데 살짝 끓이면 맛이 없어. 잉?
뼈를 갈아서 넣고 그런 건 안 하죠.
아니 갈아야면 안 돼. 갈아야면 머들거리고 못 써.
그런 건 안 하고.
그냥 끓여가지고 건져버려, 건져버려.
못 먹어요?
매 끓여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국에다가 이제 실가지도 실가지 넣고 이제 끓이다가 거의 한번 살짝 끓으면 장어를 넣어.
어, 어, 어,
그래 장어가 안 풀어지고 그대로 있어. 장어 자체가. 응?
어.
응.
장어를 오래 끓이지 말고, 장어 자체는.
아니 이제 이제 뼈로 끓이잖아. 뼈로 끓였으니까 장어는 솔직히 이제 그 샤브샤브식이라고 봐도 돼.
응.
그러니까 어 실가지를 매 끓여갖고 이제 뼈를 그게 확실히 뼈 연거고 안 연거고 틀리더만.
아, 그럼 처음에 처음에 손질하고 뼈랑 대가리랑 먼저 넣고
뼈를 응, 응, 어 먼저 해갖고 물을 끓여.
물을 끓이고
어 물을 끓여가지고 이제 그 뼈를
끓는 상태에서 넣어요. 같이 처음부터 끓여 아니면 끓는 상태에서 집어넣어.
어 아니야 아니야. 처음에는 처음부터 끓여. 뼈는 찬물에다가 바로 끓여.
아, 차, 찬물 상태에서 다 같이 넣고 끓여.
어, 어, 어.
아,
뼈를 바로 끓여, 대가리랑. 그래갖고, 끓여갖고 어느 정도 육수가 빠지면 이제 건져보고, 거기다가 이제 실가지 넣고, 그, 된장 넣고 그래가지고 이제 또 끓여야지.
음,
그래갖고 그래 한번 끓인 다음에 장어를 넣어.
음,
그래갖고 이제 그 고추도 좀 썰어 넣고, 대파도 넣고, 마늘까지 넣고. 마늘이 들어가야 맛있어.
음, 음, 음.
잉? 뭐 음식이.
장어를 손질하는 게 문제겠구만. 손질을 안 해봤으니까.
손질을 그렇게 다 해주려고 그러잖아, 사람들이. 해갖고 오잖아.
아, 저기서 그냥 다, 어,
어, 어. 여 포장 밑에, 여수 포장 밑에 가면 손질 다 해줘. 근데 비싸지.
음, 손질해 놓은 게,
어.
아, 아무것도 아니네?